골퍼들에게 전하는 이십오 년 희소식, 일본 골프의 메카 고베의 대한항공 직항 노선 확정. 고베 하버랜드 골프 여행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부터 대한항공에서 매일 하루 두 편 아침 저녁으로 취항.
어서 오세요.
인천에서 고베 공항 두 시간 거리, 단체도 편리한 송영 버스는 물론 호텔 셔틀버스 이용으로 편리한 고베 공항에서 숙소까지는 십 분 내외 거리, 편안한 숙박과 럭셔리한 경험을 제공하는 고베 포토피아 호텔에 머물며 고베의 hot place 하버랜드에서도 십 분 거리라 골프는 물론 풍성한 쇼핑, 다양한 맛집, 그리고 온천과 야경 관광 등 오 종 세트를 만끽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일본 골프 최상의 로케이션답게 숙소에서 삼, 사십 분 거리에 모여있는 골프장, 일본 십 대 명문 골프장, 천장이 길어 몬스터 코스 등으로 불리고 각종 토너먼트가 개최되는 럭셔리 도조노모리 컨트리 클럽과 웅대한 자연을 그대로 살린 코스로 클래식한 분위기에 수목 하나 가구 하나도 없선 구석구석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는 오리엔탈 골프장과 십오 분 내외 거리로 모여있는 고베 파인우드 골프장과 로코 컨트리 클럽 등은 골퍼들의 마음을 설레게 한다. 숙소와 골프장에서 이십 분 거리 일본 삼 대 온천 중 하나 아리마 온천 마을에서 온천도 즐길 수 있고 실속 있는 쇼핑 프리미엄 아울렛, 노벨상 사케로 유명한 양조장 슈신칸, 가성비 쇼핑의 골프샵과 전철로 이십오 분 거리 오사카도 즐길 수 있는 직항으로 고베의 먹거리 볼거리를 제대로 즐겨보는 고베 하버랜드 골프 여행. 가자 고베로.